기본적으로 납입할 때의 혜택은 요런 순서로 되어 있다. 연간 납입액 구백만 원 한도로 낸 돈의 십삼 점 이 퍼센트는 세액공제가 적용이 되고요. 총 급여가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가 되고, 그 다음에 종합소득 기준으로는 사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뭐 디씨에다가 내가 직접 납입을 하던가, 개인형 아이알피에다가 납입을 하던가, 개인연금에 납입을 하던가, 이 세 가지를 다 합쳐서 공제 한도는 구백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액공제 항목에서 챙길 만한 것들은 뭐 이런 것들인데, 연금 계좌는 뭐 개인연금, 퇴직연금 이렇게 두 가지이고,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만기된 금액이 넘어갈 때는 삼 년에 한 번은 추가로 공제가 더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이에스에이가 만기돼서 개인형 아이알피에 넣는 경우에는 삼백만 원을 추가로 더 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공제가 적용이 되겠구나. 그러면 천이백만 원에 십이 퍼센트면은 백사십사만 원이죠. 구백만 원에 십이 퍼센트면은 백팔만 원인데 한 삼십 얼마 정도 공제를 더 받는구나. 삼 년에 한 번씩. 그리고 개인연금하고 퇴직연금은 공제 한도가 다릅니다. 개인형 아이알피나 디씨 납입액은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적용이 되고요. 개인연금은 연금저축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연금저축은 육백만 원까지만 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그냥 아이알피만 구백만 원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을 종종 하시죠. 실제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두 개는 어, 적용되는 세법이 달라요. 그래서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의해서 개인형 아이알피의 경우에는 내가 회사에 재직 중인 당시에는 계좌 해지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인출도 안, 돈이 말 그대로 들어가는 순간 그냥 묶여버려요. 근데 개인연금의 경우에는 내가 이번 달에 넣었다가 다음 달에 뺄 수 있어요. 또는 작년에 넣었던 돈을 세금만 부담하면은 올해는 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언제든지 거기에서 돈을 다른 목적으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제 구백만 원을 아이알피에다 다 넣는 게 좋냐, 아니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연금에 먼저 육백만 원을 넣고 그 다음에 디씨나 아이알피에 삼백만 원을 넣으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디씨에다 넣는 것보다는 아이알피에 넣는 거를 저는 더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뭐 디씨 계좌에는 내 퇴직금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 두 개가 섞여버리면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퇴직금은 얼마고 그 다음에 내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내 노후자금은 얼마고, 이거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디씨에 추가 불입하기보다는 퇴직금 받으려면 어차피 만들어야 되니까 개인형 아이알피를 만들어서 삼백만 원, 개인연금에 육백만 원 이렇게 넣으시는 게 저는 추천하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이에스에이는 연간 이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지만 안 넣더라도 넣, 만들어 두시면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소득 세액공제가 있고 자녀세액공제가 있고, 그래서 최대는 칠십사만 원이다. 그리고 최소는 이십만 원이다. 그러니까 근로소득이 있는 분은 다른 세액공제가 하나도 없으면 최소한 이십만 원은 세금 깎아 드릴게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녀세액공제는 부양가족에 되어 있는 미성년 자녀 한 명당 이십오만 원, 두 명은 오십오만 원, 뭐 그래서 아이가 많으면 공제를, 세금 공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당해년도에 출산하는 경우에는 출산에 대한 추가 공제가 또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 여기에서 말하는 보험료는 이제 민간 보험사에 가입하신 보장성 보험을 얘기를 하는 거고, 계약자하고 피보험자가 공제받으려는 나여야 돼요. 그래서 계약자는 난데 피보험자가 맞벌이하는 배우자다. 그러면은 둘 다 안 된다. 이렇게. 그래서 맞벌이를 하시면 자기 보장성 보험료는 자기가 내시는 게 공제를 위해서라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꼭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뭐 예를 들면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내가 취직하기 전에 우리 엄마가 가입해줬어. 그래서 계약자는 어머니, 그 다음에 피보험자는 나. 근데 어, 너 이제 취직했으니까 네 보험료 네가 내라 하고 계좌는 내 거에서 빠져요. 그러면 공제가 안 된다. 공제가 안 되니까 그 경우에는 바로 재빠르게 계약자를 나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어차피 내가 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계산하시면은 된다. 그래서 보험도 한번 살펴보시고, 네, 교육비는 내 것도 되고 부양가족, 그 아이들 뭐 교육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의료비도 되는데 소득의 삼 퍼센트 초과한 의료비만 되더라. 그래서 곱하기 십오 퍼센트, 보장성 보험료는 십이 퍼센트, 교육비 의료비는 십오 퍼센트를 세액공제 항목에 넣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월세를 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월세액은 최대 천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정치기부금 있고, 그 다음에 고향사랑 기부금 있고, 그거 외에 뭐 지정기부단체라던가 법정기부단체라던가 그런 쪽에다 내신 거는 또 다른 비율로 계산이 되고요. 그렇게 해서 그런 항목들을 내가 계산했던 소득금액 거기에서 연말정산 자료를 불러들여 가지고 항목별로 한번 계산을 해보고, 그러면은 얼마를 내가 공제받을 수 있고 그거를 내가 추가로 연말까지 얼마를 더 납입을 했을 때 세금을 더 환급받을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직접 사실은 계산 다 해보실 수 있어요. 해보실 수 있는데 어렵죠. 아까 보신 것처럼 항목들도 되게 많고 숫자도 되게 복잡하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 내라는 대로 자료 내고 돌려받으면은 아유 다행이다, 뭐 아니면 많이 내면은 뭐 투덜투덜 이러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을 원천징수 영수증만 제대로 볼 수 있으면 내가 어떤 부분이 지금 아예 공란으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금액이 적게 잡혀 있거나 이런 것들을 바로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 연도에 세금 신고하기 전까지는 그럼 내가 이런 부분들을 추가로 더 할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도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어차피 지금 십일월이고 이제 십이월까지 그런 연말정산 관련된 것들을 다 마무리 지으셔야 되거든요. 십이월 어쨌든 말까지 내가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것들은 챙기는 거를 마무리를 지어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신용카드 사용 금액에 대한 팁 같은 것들을 한번 배우자랑 같이 신용카드 사용액 같은 것들도 한번 다 한번 챙겨보는 거죠. 챙겨보고 실제로 계산해보면 세전소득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를 했는지, 아니면은 아 조금 모자라는지, 아니면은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한 걸 넘어서 공제 한도를 다 썼는데도 아직도 그 사람 걸로 계속 쓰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한 번쯤은 해보시면은 조금이라도 세금을 덜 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 그리고 보장성 보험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케이스들이 실제로 되게 많아요. 배우자와 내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엮여 있는 경우, 또는 부모님들이 해주셨는데 귀찮아가지고 계약자 변경 안 한 경우, 이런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꼭 한번 챙겨 보셔라. 그리고 보험료는 연간 백만 원까지만 공제 한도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요. 사실은 자동차 보험에다가 실손보험 정도만 되면은 공제 한도 거의 꽉 찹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뭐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보실 건 없는데, 뭐 만약에 내가 조금이라도 그래도 세금 돌려받는 게 낫지 라고 하면은 고향사랑 기부제 같은 경우에는 활용해 보실 만 하죠. 왜냐하면은 세액공제도 받고 그 다음에 그런 답례품 같은 거 주더라고요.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그래서 답례품 같은 것들 주니까 그게 또 올해는 조금 바뀐 게 인구 소멸 예상 지역인가? 그쪽에 기부하시거나 아니면 뭐 재난지역에 기부하시거나 하시면은 추가로 뭔가 더 혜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 한번 찾아보시면은 가계 생활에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뭐 그런 것들인데, 인적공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부부가 있는데 부양가족공제를 누구한테 적용을 할 건지, 보통은 기계적으로 소득 많은 사람한테 올려주거든요. 야, 네가 세금 많이 내니까 네가 공제 받아, 이렇게 하는데 최고세율 구간이 바뀌는 사람이 올리면 유리하겠죠. 가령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부양가족이 백오십만 원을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그 백오십만 원을 받으나 안 받으나 내가 십오 퍼센트 구간이라면 그 사람은 어, 십오 곱하기 십오, 이십이만 오천 원을 세금을 공제를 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거 하나로 인해서 이십사 퍼센트 구간에서 십오 퍼센트로 내려올 수 있다. 그러면은 인적공제를 그 사람이 받는 게 맞겠죠. 더 많이 공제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기본적으로는 소득이 높은 사람이 무조건 유리하긴 한데 어쨌든 그렇다. 그런 것들이 있고, 신용카드 사용금액의 소득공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해야 공제가 시작을 하니까 소득이 적은 사람 카드를 먼저 좀 쓰고, 보통은 다 동시에 쓰죠. 왜냐하면 맞벌이를 하면은 뭐 나도 나가서 밥 사 먹어야 되고 배우자도 나가서 밥 사 먹어야 되고 서로 이렇게 각자 각자 쓰게 되잖아요. 근데 그 외에 뭐 마트 가서 긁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뭐 아이 뭐 옷 같은 걸 산다던가 라고 했을 때 소득이 좀 낮은 사람이 먼저 좀 긁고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면 배우자 것도 긁고 이렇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세액공제 상품은 아이에스에이 계좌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기가 삼 년은 돼야 되거든요. 삼 년은 돼야 되는데 매년 내야 된다라는 그런 규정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좌를 만들 때 돈을 안 넣더라도 만들어 놓으면 혜택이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올해 예를 들어서 삼 년 만기가 차는 해예요. 그러면 그냥 그 해에 천만 원을 그냥 넣는 거예요. 받아서 연금 계좌에다 다시 넣어버리면 그러면은 아이에스에이 공제도 받을 수 있고 연금 계좌에 넣는 돈도 공제가 적용이 되고 그렇게 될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구백만 원 공제 받는 거를 천이백만 원까지 올릴 수 있다. 그리고 아이에스에이 계좌 만기가 돼서 연금 계좌에다 넣은 돈은 언제든지 원금은 인출하실 수 있어요. 인출하실 수 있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천만 원을 넣었으면은 삼백만 원은 공제를 적용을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칠백만 원까지는 빼도 페널티가 없어요. 그래서 넣었다가 언제든지 뺄 수 있으니까 굳이 안 만들 이유가 없다. 일단 만들어 놓고 삼 년째 되는 해에, 만약에 내가 지금 매년 넣을 뭐 여력이 없다고 하더라도 삼 년째 되는 해에 한번 생각 좀 해보자. 조금이라도 넣었다가 연금계좌로 넣으면 어쨌든 세금을 조금이라도 환급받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